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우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들 삶의 여정에서는 필연적으로 여러 가지 일을 겪게 됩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좋지 않은 일을 겪게 되는 것을 두려워하고 피하려고 하는 마음은 누구나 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나에게 어떤 피해가 올까 봐서 혹은 남들에게 좋지 못한 평가를 받을까 봐서 또는 누군가와의 관계가 손상되거나 망가질까 봐 우리는 굉장히 조심합니다. 그러므로 미리 여러 가지 대비책을 세우고 대인관계에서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하지 않으려 상대방의 기분이 상하지 않는 몸가짐이나 말씨를 배우고 연습하는 예절 교육도 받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온 세상의 주인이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고 경고하신 일에는 어떻게 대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것은 이미 역사적으로 실현되었고 실현되어진 사례들이 성경의 기록으로 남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 사건이나 소돔과 고모라 등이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벌어진 일들이며 그 어떤 사건보다 더 중요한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며 이 일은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부으실 진노를 예수님께 부으신 사건임이 사실입니다. 성경은 이런 진노가 왜 임하게 되었는지를 상세하게 기록하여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으며 진노를 받은 대상은 또한 어떻게 되었는지 역시 자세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노하신 사건들을 상세하게 기록한 기록을 보고 들은 우리의 삶의 모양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의 진노하신 사건을 자세히 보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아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일을 행하는 삶인가를 살펴보아 돌아서야 합니다. 우리는 왜 우리의 삶을 살펴보고 돌아서야 합니까? 첫째는 성경은 실제로 일어난 일을 기록하였으며 현재에도 그 하나님이 실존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성경의 기록은 흘러간 옛날 이야기 정도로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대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실제로 살아 역사하심을 믿는 신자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삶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인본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도 자기 중심적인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도 자신의 뜻과 다르지 않다고 착각하며 자신에게는 그 어떠한 하나님의 진노도 임하지 않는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를 냉정하게 돌아보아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안일한 생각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오래 참으시며 또한 얼마나 자비로우시며 얼마나 크게 격려하고 계시는지 알게 해주시는 말씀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래 참으시나 영원히 참지는 않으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해 주신 구절입니다. 먼저 본문 말씀 십팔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 나아오라고 초청하고 계십니다. 와서 하나님과 변론하여 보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누구간데 하나님께서 초청을 하시고 심지어 변론을 하자고 말씀하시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상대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진노의 대상일 뿐이었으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초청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되어진 것입니다. 즉 우리는 예수님이 보혈을 흘려 구원하신 존귀한 자녀이기에 아버지께 나아오라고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비롯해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경영하시는 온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토기장이가 흙으로 그릇을 만들 때 그 그릇의 쓰임과 목적을 그릇과 의논하여 만들지 않습니다. 자기가 만든 그 그릇에 무엇을 담든 어디에 두든 그릇이 아닌 완전히 다른 엉뚱한 용도로 쓰던지 간에 그것은 주인인 토기장이의 마음일 뿐 그릇은 한마디도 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와서 하나님과 변론을 하자고 초청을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 스스로를 굉장히 낮추어 주시는 은혜와 사랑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초청을 받을 수 있는 것조차도 십자가의 보혈을 흘려주시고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님 때문이지 우리가 뭔가 그럴 만한 행동이나 인물이 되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공로는 아무것도 없고 오직 사랑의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심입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지며 진홍 같을지라도 양털같이 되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초청에 응하기만 하면 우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진다는 것입니다. 왜 눈과 같이 희어지는 것입니까? 아무리 더러운 쓰레기가 길에 널려 있다고 하더라도 눈이 쌓이게 되면 더러운 쓰레기는 보이지 않고 오직 하얀 눈이 보이므로 한없이 정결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초청에 응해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혈로 덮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혈을 덧입혀 주신 것으로 온전한 자녀가 된 것입니까? 세상에서도 아기가 태어나면 누구의 아들이며 어느 나라 사람인가 하는 것은 태어나는 순간 정해집니다. 그러나 그 아기는 부모와 가족들을 통해 사람으로 양육을 잘 받아야 온전한 사람으로 성장하며 그 사회에서 자기의 영역을 확장하고 자리를 분명히 잡아 나아가는 인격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보혈로 거듭나게 하시어 자녀된 우리들도 날마다 말씀으로 양육을 잘 받아야 하나님의 자녀로 장성할 수 있게 되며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날마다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되 무엇을 어떻게 행할 것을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본문 이십 절 마지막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당연한 성경을 기록하시면서도 굳이 하나님의 입의 말씀이라고 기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시키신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셔도 모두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우리들을 양육하는 목자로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말씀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죄인은 죄인들끼리 마음을 합쳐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우리에게 목자로 주시지만 육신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세상적인 사람의 마음에는 그 목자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로마서에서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듣지 않으면서 어디서 믿음이 나겠습니까? 성경을 읽는 사람이라고 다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가 아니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알 수 없으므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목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하여 전하시는 말씀을 우리는 온전히 마음에 받아들여야 합니다. 눈이 아무리 많이 오더라도 언젠가는 녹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항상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인 자는 눈 녹은 물이 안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진홍같이 붉은 죄가 양털처럼 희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마음에 받아서 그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그저 겉만 깨끗해 보이는 것에서 자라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말 우리 안에 예수님이 살아 역사하시고 계시는 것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초청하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향하여 내게로 오라고 초청하고 계십니다. 토기장이가 그릇을 사용할 때에 그릇에 무거운 것을 담는다고 할지라도 사실 그릇이 걱정할 일은 아닌 것입니다. 그릇을 옮기는 일은 주인인 토기장이가 애를 쓰고 힘을 쓰는 것이지 그릇은 아무것도 하는 것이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토기장이와 같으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가 받을 고난을 받아주시기 위해서 높고 높은 보좌에서 낮고 천한 이 땅으로 내려오신 일을 귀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원망은 할지언정 예수님께 나아갈 생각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초청하시고 우리는 그 초청에 응하기만 하면 되는 일이지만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함으로 오직 육신의 생각에 따라 자기가 만족하는 일에만 관심이 집중되고 더 중요한 것을 보지 않고 살아가는 종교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초청을 거절하면 칼에 삼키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그냥 흘려버려도 무관할 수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저 기록된 한 줄의 이야기도 아닙니다. 비가 땅에 내리는 것은 땅에 흡수되어 씨앗을 움트게 하고 싹이 나게 하여 잎이 나고 열매를 맺게 하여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주시고 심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기 위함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로 반드시 그 결과를 가져오기 위해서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일은 스스로가 힘을 써서 이루고 애써서 얻어내며 어려운 일도 오랜 시간 인내하여 견뎌야 하는 일에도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왜입니까? 그렇게 얻어낸 것들이 장차 우리 인생의 어려움을 피하게 해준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다 하신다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생각지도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시는 것은 절대적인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무한히 낮아지심과 긍휼 베풀어 주심을 가치없이 여겨 거절해버리고 육신의 만족을 지속적으로 추구하여 세상에서의 행복만을 추구하며 살아간다면 언젠간 우리에게 올 생의 마지막을 어떻게 맞이하시겠습니까? 혹시 인간이 만든 작고 보잘것없는 행복은 망가질까 봐서 전전긍긍하면서도 영원한 영광을 누리는 것은 그때 가봐야 안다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자비로우심으로 어떻게든 해주시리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자비로우시고 긍휼이 풍성하심으로 범죄한 우리가 받아야만 할 진노를 자기 아들을 육신의 모양을 입혀 보내시어 그 육신의 대신 다 쏟아 부으셨습니다.
그 크신 사랑을 거절하면 당연히 예수님이 대신 받아주신 그 징벌과 진노를 받아야만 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주로 받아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면서 사람의 눈에 보이는 일에만 믿는 자의 모양을 보여 사람에게 칭찬을 듣고 교회에서 직분만 받으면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떠나 멀리 계심으로 우리에게 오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라고 하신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로 아버지께 나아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만 아들이신 예수님의 마음과 한마음이 아닌 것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들이 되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면 예수님과 같은 아들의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하나님을 믿어 말씀 듣고 순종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맡기는 자는 예수님과 같은 아들의 마음으로 변화를 받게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아 하나님의 초청에 아들의 마음으로 나아가길 갈망하는 복된 자녀들이 다 되시길 바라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